다니야? 나가, 나, 나가고 싶어? 알았어, 기다려봐. 알았어, 알았어, 열어줄게. 알았어, 알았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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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기다려, 기다려. 야, 니네 왔어? 왔어, 어리? 왜 깽깽대는데? 오리야, 뭐야? 어이구. <laughs> 핥아봐, 한번. 한 번만 핥아봐. 한 번만 핥아보자. 응? 한 번만 핥아보자. 보라도 왔어? 응, 보라 왔어. 보라도 한 번만 핥아봐. 오, 입, 누가 입이 크나? 오, 누가 입이 크나 지금 대보는 거 아니야? 응? 아직 다니 안 왔지? 안 왔다. 아이고, 이제 뭐 장난치는 거 봐라. 야, 누구니 밑에 깔린 거? 단주야? 잘 노네. 어? 잘 놀아. 입이 누가 더 크나 대박. 어. 입이 누가 더 크나. 왔어? 아닌데. 어. 잠깐만 보자. 어, 덮었다. 그렇지. 어. 야, 백군 두, 백군 이 명. 저 무슨 군이야 저거? 황군 이 명. 어, 다녀왔다, 다녀왔다, 다녀왔다. 다녀왔어? 아, 들어와. 다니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다니 들어와. 다니야, 오늘, 오늘 그거 없어. 족발 없어, 오늘. 오늘 장어죽 먹을 거야. 장어 사왔어, 오늘. 오늘 중복이라서 장어 사왔어. 나도 먹고 니들도 먹고. 끓여야 되겠다, 얼른. 야, 꽉 찬다, 이제는. 누가 오줌 쌌구만, 저기다가. 이놈의 새끼들 그냥 아무데나 싸질르고. 레오 혓바닥 내민 거 봐. <laughs> 기침까지 하고. 어? 시원하지 뭘. 에어컨도 나오고. 야, 난 개새끼 나고 에어컨 틀어주긴 처음이네. 참나. 어휴, 리타 봐라. 와, 또 먹어.
단주야, 단주 너 한번 보자. 이리 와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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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다시 한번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어휴, 얘 인물 좋다, 단주가. 어? 단주 인물 좋아. 보자. 레오 한번 보자. 이리 와봐. 아, 레오도 좋네. 좀 비슷하다, 둘이 생긴 게. 어? 이, 이런 찐득이 새끼가. 아유, 여기도 붙어 있어라. 파리 찐득이. 저런 참 찐득이가 있었네. 미친 것이 어딜 붙어와. 참나. 자, 얘네들 인물이 다 좋은데요. 어, 레오도, 레오도 인물이 되게 좋고, 이게 단주, 단주도 되게 인물이 좋아. 어, 되게. 어디 갔어? 나머지. 나 무슨 콩이 붙어 있는 줄 알았네. 아이고. 리타 많이 먹으니 많이 싼다. <laughs> 바이라 봐봐. 바이라는 크면 어떻게 생기게 될지 알겠어요, 지금. 음, 저런, 저런, 요런 상태의 개들이 크면 어떻게 생긴지 내가 알아. 아, 지금 요, 요렇게 나온 인물, 요거. 음. 아, 다 예뻐. 잘생겼다. 에미비가 좋으니 뭐. 아이. 이리 봐봐, 너. 아, 보라, 아니, 어리 왔어? 어리야, 어리 해줘 한번 봐. 냄새 맡아봐. 어. 왜, 왜, 왜? 해봐. 냄새 맡아봐. 어? 너 새끼 안 날 거야, 너? 니네 엄마가 너 새끼 안 나게 한다 그러던데, 어? 한번 낳아야지, 그래도. 야, 너같이 이렇게 귀여운 애를 하나 낳아야지, 안 그래? <laughs> 뭐해, 이리 와. 이 왜 자꾸 이런 걸 물고, 이 자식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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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 저 다, 다니가 지금 저기 이렇게 방바닥을 이렇게 핥으잖아. 그래서 제가 나무 바닥에, 나무 바닥이 이렇게 거치면, 저렇게 이제 거치면 안 된다는 이유가 혓바닥에 가시 박히거든. 잘못하다가는. 혓바닥에 가시 박히면 뽑지도 못해요. 다니야, 다니 저 혀에 또 알부칠 발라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거 뭐야 혀에. 저 혀 한번 봐야 되겠네. 어우, 야, 이 무게가 얘가 훨씬 더 많이 나가. 어. 아참 오늘 저 아씨 뜨거운 물 안 갖고 왔다. 아, 물 끓여야 되겠다. 분유 먹여야 되는데. 아, 멍청한 놈. 자, 젖 먹이고 있어. 장어죽 끓이게. 우리 다 장난질 심하네. 잘 논다, 잘 놀아. 음, 카메라를, 어? 카메라를 저기다 설치하지 말고 옆에다 설치해 드릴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요? 야, 야, 분유 먹어. 분유 한번 먹어봐. 이만큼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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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야, 야, 너 일로 와봐. 야, 잠깐만 이거. 자, 분유 한번 먹어봐. 어. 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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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아봐. 그렇지, 세게 빨아. 아, 왜 벌려? 아니, 빨라고. 그렇지. 아, 씹지 말고 빨아. 야, 너 잠깐. 아니야, 아니, 저, 저, 레오. 아유씨. 에이. 자, 야, 과일 한번 먹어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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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렇지, 맛있지? 어, 잘 먹네. 어, 그래, 잘 먹네. 먹어봐. 아, 이 자식들이 이게 분유를 안 먹네. 아, 담비. 담비 한번 먹여보자. 담비야, 담비야, 담비야. 누워서 먹을래? 아니, 아니. 자, 먹어봐. 아, 해, 아, 해. 아. 그렇지. 어휴, 잘 먹네. 아니, 씹지 말고. 빨아. 아니, 씹지 말고 빨으라고. 맛이 없어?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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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 아니, 씹지 말고. 야, 리타 일로 와봐. 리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가만히 좀 있어 봐. 한번 먹어봐. 맛을 봐야지. 다음부터 먹. 아, 이벌 아, 아, 그렇지. 좀 비켜. 자, 먹어. 그래, 먹어. 맛이 없나 보네. 먹어봐. 어? 어, 먹어봐. 이 혓바닥으로 내밀지 마. 먹어봐. 어, 먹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먹어. 자, 먹어봐. 어우, 잘 먹네. 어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젖먹던 힘까지 빨아봐. 그렇지. 그래, 그렇지. 아, 먹어봐, 좀.
자, 다시. 자. 아, 맛이 없나? 그래요. 아, 저기, 안주, 이리 와. 이리 와. 아, 그렇지. 빨어. 빨아봐. 빨아봐. 따뜻하잖아. 어. 빨아. 아니, 혓바닥 내밀지 말고 빨으라고. 비켜봐, 니들. 비켜봐. 비켜봐. 아, 이게, 다리 개고생 하겠는데, 이거 이렇게 편식을 해서 어떡하니? 아유, 자. 아, 진주가 먹겠다고? 그래, 일로 와, 진주. 아유, 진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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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 벌려. 어, 그렇지. 자, 먹어봐. 어, 그렇지. 어유, 잘 빠네. 아유, 최고다, 너가. 그렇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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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더, 더. 아유, 잘 먹네. 아유, 진주가 잘 먹네. 아이고. 야, 비켜. 장난치지 말고 먹는데. 비켜. 아우, 저리 가. 야, 하지 말라고. 아우. 뽀뽀, 뽀뽀, 뽀뽀. 야, 이거 너 먹어봐, 너는. 아이씨. 하나 먹는 놈이 없네, 바이라. 자, 바이라 한번 먹어볼까? 자, 어, 어 그렇지, 바이라. 어, 잘 먹네. 아, 잘 먹네. 안 씹지 말고. 너 엄마 저도 이렇게 씹냐? 안 씹지 말고. 어. 그렇지. 그렇지. 먹어. 먹어봐. 어이, 잘 먹네. 먹는 거야, 먹는 거야. 어, 먹는 거구나. 아, 아, 그렇지. 어. 야, 왜 내, 내 팔이 어떻게 짭짤해? 응, 이것들아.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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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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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줄게, 더 줄게, 더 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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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어. 왜? 걸렸잖아, 너가 걸렸잖아. 저리 가, 가. 아, 잘 먹네. 야, 바이라 잘 먹네. 응. 먹는 거야, 씹는 거야. 음, 음. 자, 먹어, 더 먹어. 잘 짖네, 이 자식, 이거. 다 먹었어? 어, 이제 발로 자꾸 먹어. 이거 좀 봐. 야, 이거 좀 봐, 이거 좀 봐. 어, 맛있어. 맛있지? 먹어보고 맛있지? 엄마 저보다 더. 그치? 자, 어. 야. 어유, 어유, 막 뜯어요, 이제 젖꼭지를. 야, 너가 우유 맛을 알았구나, 이제. 그렇지. 막 젖꼭지를 뜯어. 야, 역시. 그래, 바이라. 너밖에 없다. 어, 너도 먹고 싶어? 진주? 어유, 잘 먹네. 야, 얘, 얘 좀 봐, 얘 좀 봐. 또, 또, 있어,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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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어, 어. 발로 밟아, 발로 밟고 봐. 발로 잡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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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보자. 어.
아우, 아우, 팔꿈치 아파. 어, 또 먹어줘. 어, 됐어? 그거 먹을래? 자, 이제, 이제. 어, 가려. 담비. 어, 내가 엄마인 줄 알아, 이제. 응, 이리 와. 핥아줄게. 음, 음, 음. <laughs> 야, 야. 자, 자, 또, 또, 또 핥아줘. 아이라, 핥아줘. 아이라, 아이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너. 자, 자, 단주, 단주 먹어. 단주 한번 먹어보자. 단주 한번 먹어보자. 자, 단주 어, 먹어봐. 응. 그렇지, 그렇지. 먹어보니 맛있지. 어, 그렇지. 젖꼭지 뜯는다, 또 뜯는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는 거야. 어, 그렇지. 어. 어유, 잘 먹네. 아유, 잘 먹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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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쪽 꼭지만 따로. 어유, 잘 먹네. 어우, 어우, 잘 먹네. 야, 얘는 이제 이거 좀 이따가 이제 더 크면 먹겠다. 아유, 아, 잠깐만. 아우, 목이. 자, 이제, 이제 리타 한번 먹어볼까? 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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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타 잘 먹자. 자. 그렇지, 리타도 먹네. 리타도 먹네. 아, 먹어봐. 리타 먹어봐. 아이라 뽀뽀, 아이라 뽀뽀, 아이라, 아이라 뽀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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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이야. 아이고. 자, 너 이리 와봐. 진주, 진주 이리 와봐. 도망가, 이 새끼 어딜 도망가. 뭐라 모아야지. 아, 아, 하세요. 아, 아, 그렇지. 어, 아니, 나가, 너 나가. 그렇지. 아유, 쪼가 툭 져서 나간다, 쟤도. 안 먹어? 그럼, 야, 담비, 담비도 한번 먹어보자. 담비, 아우, 뭐가 잡아. 아우, 야. 어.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자, 또 빨아. 어, 빨아봐. 그렇지, 그렇지. 어, 자, 또. 야, 적당히 다른 건 다 먹어야지. 응, 자, 먹어. 어, 바이라 왔어. 바이라 뽀뽀. 바이라 뽀뽀. 뽀뽀해줘. 바이라, 바이라 뽀뽀해줘. 너 비켜봐. 바이라, 바이라. 아, 아, 먹겠다고. 자, 자, 자. 어, 자. 자, 진주, 진주, 자. 자, 진주. 어, 그렇지. 자, 다시. 담비. 에이, 먹긴 먹은 거니, 이게? 어, 먹긴 먹은 거야? 자, 그럼 엎드려서 한번 먹어보자. 자, 어, 엎드려서. 그럼 젖꼭지 젖이 더 잘 나와. 어. 그렇지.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너, 너 왜? 진주 왜? 진주도 줘? 나 많이 먹으면 또 설살나. 자, 그만 먹어, 오늘. 이걸 엄마 줄게. 응, 엄마 줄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